Anything new? 이러면 뭐겠어요? 새로운 일 있어요가 되는 거예요. 됐죠? 새로운 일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 밑에 그 있는 내용은 여러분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별거 없어요. Nothing special. Nothing special. Special은 특별한 일인 거 알죠? 모르면 특별한 써놔. 그러니까 특별한 거, nothing, 아무것도 없어요. Nothing special. 별거 없어요. 특별한 거 없어요. Nothing special. I got a cold. 나 감기 걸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또 설명을 해줄게. 뭐가 중요하냐면, 자, 봐봐. 자, 여기서 이제 설명할 게 또 있어. 뭐냐면, 자, 봐봐. Cold하고 영어에서 a cold가 달라요. 달라. 뭐가 다를까? 혹시 알아? Cold, a cold 차이점. A가 붙고 안 붙고 말고. 몰라? 자, cold는 추운이라는 형용사예요. 추운. 형용사야. 자, 이거 필기하세요. Cold는 감기라는 감기. 알겠죠? 감기. Cold 하면 it's cold 이러잖아. 춥다는 뜻이에요. 춥다. 춥다인데 감기라고 할 때는 보통 a를 붙여줘요. 그래서 여러분 그 지금 여기 보면 I got a cold라고 썼잖아. I got a cold. 그러니까 나 감기에 got은 여기서 이제 걸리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 걸리다. get의 과거형인데 나 감기 걸렸어요. 이해가죠? Get의 과거형이 got이란 말이야. 그래서 I got a cold 하면 나 감기 걸렸어요. 자, 근데 그냥 cold 하면 뭐라고? 추운이라는 형용사. 자, cold는 추운이라는 형용사고 I got a cold 하면 나 감기 걸렸어요. I got a cold 하면 나 감기 걸렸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I have been busy with work 이렇게 나왔죠? I have been busy. 자, I have been 이게 이제 이게 또 현재 완료라는, 여러분 혹시 현재 완료란 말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봐? 현재 완료 들어봤어? 들어봤어? 현재 완료는 뭐냐면, 아, 이야기는 또 안 할 수가 없네. 뭐냐면 문법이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는데 조금 할게요. 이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봐야 돼. 그림을 그려봐. 여기 과거가 있고 그려봐. 여기 현재가 있어. 현재가 있어. 그래서 과거의 사실이 현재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과거의 사실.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have 또는 3인칭일 때는 has잖아. 다음에 과거 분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pp는 이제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현재 완료다. Have pp. 과거 분사, 현재 완료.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걸 번역을 할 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뭇을 해왔다. 이런 정도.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이거 쓸게. 우리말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자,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현재 완료라고 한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자, 이것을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I have been busy with work 하면 나는 일로 바쁘게 지내왔다. I have been busy with work. 나는 일로 바쁘게 지내왔다. 무슨 말 이해가요? 그러니까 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했어? 일로 바빴다는 거. 무슨 말 understand? 현재 완료 좀 알겠어? 건우 알겠어?
어,
뭐 잘 어려워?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have하고 과거 분사 PP를 쓰는 거야. 써가지고 내가 이때, 자, 여기 봐봐. 문제가 일로 바쁘게 지냈어요라는 것은 <clears throat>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바쁘게 지낸 거죠. 그러니까 그럴 때 have PP를 쓴다고. 그걸 무슨 완료라고 한다? 현재 완료라고 하고. 현재 완료. 그렇게만 알면 돼. 너무 너무 깊은 이야기인데 안 할게. 너무 깊은 이야기는 머리 아프니까. 하여튼 요 정도는 알겠지. 이 정도는. Have PP 과거 분사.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그러니까 I have been busy 하면 나는 계속 바빠왔다는 거야. With work, 일로. I have been busy with work. 일로 바쁘게 지냈어요. 이 정도 해석할 수 있어요. I have been busy. 이 단어는 busy가 아니라 봐봐. Busy 이게 U가 I로 발음돼요. 이거 잘 알아야 돼. 이거 읽을 때 busy라고 읽어야 돼. Busy. Busy. I am busy. 알겠죠? 바쁜 이런 뜻이 바쁜. I have been busy with work. 난 일로 바쁘게 지냈어요. I have been busy with work. 난 일로 바쁘게 지냈어요가 돼요. 자, 그럼 이제 봅시다. 다시. 별거 없어요? 자, 이제 여기 보세요. 여러분 그 16쪽에 별거 없어요? Nothing special. 감기 걸렸어요? I got a cold. 일로 바쁘게 지냈어요? I have been busy with work. I have been busy with work. 자, 한 1분 정도 여러분이 한번 좀 읽어보시고 제가 또 물어볼게요. Anything new까지 할게요. Anything new. 새로운 일 있어요? 이렇게. Anything new. Anything new. 이렇게. 자, 한 1분이면 되겠죠? 제가 하여튼 물어볼 때는 제가 영어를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영어를 물어보면 너무나 쉬우니까 우리말로 제가 계속 그렇게 할 거야. 우리말로 물어보면 여러분 영어로 그냥 대답하면 됩니다. 1분 정도 여러분 정리를 하세요. 뭐 어려운 이야기는 없으니까.